레예스-디아즈 재계약 완료 후 최원태 영입 임박, 김강률 김정호까지 충격적인 이중포획 작전. 삼성 라이온즈가 2024 FA 시장에서 전례 없는 대형 행보를 이어가며 한국 프로야구 KBO 전체를 뒤흔들고 있다. 레예스와 디아즈의 재계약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뒤 이제는 국내 FA 시장에서 초대형 영입 작전을 실행 중이다. 최원태, 김강률, 임정호까지 3명의 스타급 선수를 동시에 영입하려는 계획은 KBO 리그에 그야말로 핵폭탄급 충격을 주고 있다. 삼성의 이 대담한 행보는 단순한 전력 강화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과연 삼성은 이번 FA 시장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 레예스-디아즈 재계약, 삼성 왕조 복귀의 초석. 삼성은 시즌 종료 후 가장 먼저 외국인 선수 문제를 해결하며 발빠른 행보를 보였다. 에이스 데이비드 레예스와 마무리 투수 호세 디아즈와의 재계약을 발표하며 팬들에게 희망을 안겼다. 레예스는 2024 시즌 동안 15승을 기록하며 리그 최고의 선발 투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다. 디아즈는 30세이브 이상을 기록하며 삼성의 뒷문을 든든히 지켰다. 이들의 재계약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삼성은 외국인 선수 구성을 일찍 확정지으며 FA 시장에서 국내 선수 영입에 전력을 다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 특히 팬들 사이에서는 삼성이 다시 왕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뎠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최원태 영입 초읽기, 토종 에이스의 합류. 삼성이 가장 주목하는 첫 번째 국내 선수는 바로 키움 히어로즈의 토종 에이스 최원태다. 최원태는 꾸준한 성적과 강한 멘탈로 리그를 대표하는 선발 투수로 평가받고 있다. 삼성은 이미 최원태와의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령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계약 발표가 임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 최원태의 영입은 삼성이 향후 5년 이상 안정적인 선발진을 구축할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이다. 삼성 팬들 사이에서는 최원태가 삼성 유니폼을 입는다면 한국 시리즈 우승도 꿈이 아니다라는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김강률, 김정호, 더블 펀치로 불펜 강화. 더욱 충격적인 소식은 삼성의 불펜 강화 계획이다. 삼성은 두산 베어스의 김강률과 NC 다이노스 임정호 영입을 동시에 추진 중이다. 두 명 모두 리그 최고의 불펜 자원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삼성의 이번 이중포획 작전은 야구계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김강률은 경험과 꾸준함을 겸비한 베테랑 투수로 삼성의 불펜진의 안정감을 더할 것으로 기대된다. 임정호는 좌완 불펜으로서 타자를 압도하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 삼성의 불펜 운용에 다양성을 더할 전망이다. 이 두 선수의 영입이 성사된다면 삼성의 불펜진은 리그 최강 수준으로 격상될 것이다.
왜 지금, 왜 삼성인가? 삼성의 이번 대규모 FA 작전은 단순히 전력 강화만을 목표로 하지 않는다. 팀 내부적으로는 지난 몇 년간 지속된 하위권 성적에 대한 강한 위기의식이 이번 결단의 배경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이다. 2023 시즌 후반기부터 상승세를 탄 삼성이지만 여전히 LG 트윈스와 KT 위즈 같은 강팀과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대규모 보강이 필수적이었다. 삼성 구단의 내부 관계자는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팀의 재건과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고 전했다. 이번 행보는 단순히 성적뿐만 아니라 삼성 브랜드 이미지와 팬덤 강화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삼성 왕조의 부활 가능성은 삼성이 이번 FA 시장에서 계획한 모든 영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다면 2025 시즌 삼성은 단숨에 우승 후보로 떠오를 가능성이 크다. 최원태가 선발진에 합류하고 김강률과 임정호가 불펜진을 강화한다면 삼성은 리그 전체에서 가장 탄탄한 투수진을 보유한 팀으로 거듭날 것이다. 더 나아가 레예스 최원태 백정현으로 이어지는 삼성 삼각편대 선발진과 디아즈 김강률 임정호가 중심을 잡는 불펜진은 상대 팀들에게는 공포 그 자체가 될 것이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삼성이 이번 FA 시장에서 성공하면 왕조 시절을 재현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다. FA 시장의 남은 변수, 그리고 삼성의 다음 행보. 하지만 모든 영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것이라고 낙관할 수만은 없다. 최원태, 김강률, 임정호 모두 높은 몸값을 요구할 가능성이 크며 다른 구단들과의 경쟁도 치열하다. 특히 LG와 KT 같은 구단들은 삼성이 FA 시장에서 독주하는 것을 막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항할 가능성이 있다. 삼성은 이러한 변수들을 감안해 추가적인 플랜 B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문도 있다. 한 관계자는 만약 한두 명의 선수 영입이 실패하더라도 삼성은 이미 다른 대안을 준비하고 있다고 귀띔했다. 구체적인 대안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삼성의 이번 FA 시장 전략은 단순히 한방이 아닌 다각적인 접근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FA 시장, 삼성의 승부수는 성공할까? 삼성 라이온즈의 이번 FA 시장 전략은 단순한 선수 영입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팀의 재건, 팬들과의 약속, 그리고 한국 야구 역사에 남을 새로운 왕조 구축이라는 목표가 담겨 있다. 과연 삼성이 이번 FA 시장에서 모든 목표를 달성하며 KBO 리그를 뒤흔들 핵폭탄을 터뜨릴 수 있을지 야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FA 시장의 결과는 삼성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의 판도를 바꿀 가능성이 크다. 팬들은 이미 삼성의 다음 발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이번 스토리는 야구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야기로 자리 잡을 전망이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